스트레칭을 함께 해주실 프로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사인이 하나 오네요. 십 주년, 예. 아, 그리고 이 십 주년을 맞이해서 일 그룹, 이 그룹, 삼 그룹이 안전하게 뛸 수 있게 올해는 엘리트 그룹이 먼저 출발하게 될 텐데요. 그러면 제가 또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자, 오늘 잠시 후에 출발을 하게 되고 출발을 한 후에 끝나고 여러분 그냥 보내드리지 않는 거 아시죠? 뭘 할까요? 애프터 콘서트로 여러분들의 놀란 심장과 놀란 세포와 이 경직된 근육을 풀어드릴 텐데요. 어떤 분들이 오늘 함께 할지 아세요? 아, 어떤 분인지 몰라요? 몇 팀인지도 몰라요? 네. 오늘은 특별히 한 팀이 아닙니다. 두 팀도 아닙니다. 세 팀을 무려 십 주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기호에 맞게 장르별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 주인공들은 어떤 분인지 잠시 후에 조금 뜸들이고 알려드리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의 몸을 먼저 풀고 세 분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게요.
It's time to let go. We're not going home.
총 여덟 번.
This feeling I can't live without.
좋아요. 더 내려가 주세요.
So shame on me.
아직 몸이 안 풀리셨죠?
I'm a fool for the melody. This is our party, and this is where the beat goes down.
자, 이제 러닝입니다. 걷기. 씩씩하게. 제자리 뛰기. 후! 무릎 들고 뛰기. 자, 엉덩이 뒤로 치고 뛰기. 갈게요.
Oh, as we let the rhythm take control.
좋아요. 스쿼트 할게요.
Dance like we don't care. Keep on popping bottles like we're millionaires.
스쿼트. 스쿼트하고 만세.
Just getting started.
후!
Living for the weekend.
총 네 번.
자, 김연아 씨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너무들 예상대로 반가워하시고 계시는데 직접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김연아입니다. 반갑습니다.
김연아 씨는 뭐 저랑 있어서가 아니라 어, 여러분과 좀 거리가 있어서가 아니라 좀 더 가까이 가볼까요? 네.
정말 얼굴이 작아요. 예. 너무 아름답습니다. 정말 왜 세계 최강인지 그 정신력과 이 비주얼마저도 완벽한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하게 됐는데, 아, 김연아 씨 뭐 매년 함께 해주시잖아요. 만난 소감이 어떠신지.
저 매년 이렇게 함께 이제 인-, 시작하시기 전에 인사드리고 있는데 오늘 역대급으로 <laughs> 많이 계셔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또 반갑고요. 또 이제 뉴발란스와 또 함께 하면서 이렇게 매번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저도 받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시간이 정말 이른 시간이잖아요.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십 주년을 맞이했는데 변함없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 시간에 나와 있는 모습 보니까 어떤 생각 들어요? 운동을 평생 하신 분으로.
저 작년에도 비슷한 얘기했던 것 같은데 저는 선수 때도 이 시간에 뛰지를 않았거든요. <laughs> 사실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서 뛰면은 사실 몸도 덜 풀리고 해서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대단한 생각이 들고 여러분 아침인 만큼 몸 잘 푸시고 <laughs> 다치지 않게 끝까지 꼭, 어, 즐겁게 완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여기 앞에 보면 김연아 선수랑 같은 비슷한 연배인 것 같은데 엄마 미소를 짓고 있네요. 예. 아, 보니까 좋습니까? 어, 저기 많은 분들이 여전히 김연아 선수를 응원하고 있는데 우리 김연아 씨도 오늘 이제 곧 출발을 하실 이 수많은 러너분들께 응원 메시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다 같이 함께 즐겁게 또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끝까지 다치지 않고 완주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자, 여러분을 응원하는 김연아 씨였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잠시 뵙겠습니다. 자, 약간 예, 색깔을 좀 띄워봤습니다. 모자이크 하나요? 어, 좋죠. 아, 그리고 아까도 기념 촬영을 했는데 실내 그 선수가 저 기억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김연아 선수도 다시 한번 많은 분들과 기념 촬영을 위해서 실내 화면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핸드폰도 있고요. 또 우리 국내 유수의 언론에서 나와주신 주변에 찾아주신 기자분들도 계시고요. 또 뉴발란스에서 준비하신 프로 선수분도 계셨고요. 중간중간 여러분들의 머리에도 고속 후원도 여러분들 대우를 와우! 함께 하시고요. 사방에 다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일부 컨디션 괜찮으신가요? 출발했나요? 그래도 오늘까지 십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짧은 시간이 아니죠. 그분들도 처음 듣는 분들 다시 한번 고생해 주시고